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데이비드 애드니의 소책자 예비 선교사를 위하여입니다. 이게 해외 선교를 마음에 품고 있는 분들을 위한 글인데 음, 사실 내용은 우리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책이 단순히 뭐랄까 선교지로 떠나는 행위 그 자체보다는요. 그 이전에 선교사로서 갖춰야 할 내적 자질, 또 관계, 그리고 준비사항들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면서도 좀 진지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냥 막연한 열정이나 소명의식만으로는 부족하다, 뭐 이런 이야기로 들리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이 소책자를 통해서 예비 선교사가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할 핵심 질문들이 뭔지, 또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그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당신께서 선교에 직접적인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자기성찰이라는 측면에서 분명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이 책은 선교사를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이는 사람, 또 섬기는 종으로 정의하면서 시작하는데요. 그렇다면 역시 가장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것은 음, 예수 그리스도와의 개인적인 관계겠죠.
네, 핵심을 바로 짚으셨어요. 책에서는 여러 질문을 통해 이걸 점검하라고 권하는데요. 예를 들면 주님과 그냥 피상적인 지식 정도가 아니라 정말 진정한 교제를 누리고 있는가, 뭐 이런 거요.
아, 진정한 교제요?
네, 그리고 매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훈련, 습관이 되어 있는가. 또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삶의 모든 영역을 그분께 복종시키려고 애쓰는가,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신의 신앙 고백이랑 실제 삶 사이의 그 불일치에 대해서도 통감하는지 묻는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그런 자기인식도 중요하다고 보고요.
특히 중국의 한 불신 철학자가 했던 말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어요. 당신들이 믿는 바의 십분의 일만 내가 믿는다면 나는 당신들보다 열 배는 더 열정적일 것이라는 그 지적이요.
아, 그 부분 정말 날카롭죠?
네, 영적인 성장에 대한 어떤 진정한 갈망이 있는가, 이것도 중요한 점검 사항으로 제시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하나님과의 관계였다면 두 번째 질문은 자연스럽게 타인과의 관계로 넘어갑니다.
타인과의 관계요.
네. 특히 이제 문화나 종교적 배경이 아주 다른 사람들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 이걸 강조해요.
음, 이해와 공감.
네. 심지어 어떤 선교사님은 타인의 사고방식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부족했던 걸 나중에 후회한다, 뭐 이런 경험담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한 선교사님은 유능한 선교사는 배경이 다른 이들에게 자신을 주는 사람이라고 말했다고 해요.
네, 바로 그겁니다. 자신을 주는 사람.
낯선 사람들과도 쉽게 친숙해지고 그냥 어떤 직업적인 관계를 넘어서서 진정한 우정을 쌓는 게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여름 아르바이트 같은 실제 생활 경험을 통해서 불신자들의 삶을 직접 겪어보고 이해하고 또 신뢰를 얻는 과정의 중요성도 언급이 되고요.
이게 비단 선교 현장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럼요. 모든 관계에 적용될 수 있죠.
자, 그럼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지식, 준비, 그리고 실제 사역 경험에 대한 이야기네요.
네. 또한 세계 동향에 대한 지식, 특히 현지의 종교, 문화, 정치적 흐름을 이해하는 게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아, 실제적인 지식이요.
네. 이 문화 속에서 겪게 될 다양한 문제들, 예를 들면 뭐 죄에 대한 인식이 다른 문화라든가 부족 갈등 같은 거요. 이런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실제적인 지혜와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본국에서의 실제적인 전도 경험 역시 강조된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론학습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학교에서 배운 약간 정형화된 접근 방식이 실제 현장, 특히 문화가 다른 곳에서는 잘 안 통할 수 있다는 선교사의 솔직한 고백도 나오고요.
아, 이론과 현실의 차이, 중요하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질문은 교회와의 관계 및 협력입니다.
교회와의 관계요.
네. 현지 교회와의 관계 설정 능력인데요. 이제는 뭐 많은 선교 사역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현지 신자들과 함께 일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팀으로 일하는 법을 알아야 하고요.
아, 팀워크.
그렇죠. 다른 사람의 리더십을 또 세워주고 때로는 내가 뒤로 물러설 줄 아는 그런 겸손함, 그리고 동료 사역자들과의 건강한 관계 유지 능력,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사소한 성격 마찰이 사역 전체를 어렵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와, 이렇게 네 가지 질문들을 쭉 들어보니까요. 스스로가 완벽하게 준비되었다고 느낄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자도 그걸 아는 거죠. 바울의 누가 이런 일에 합당하려 라는 질문을 상기시키면서 결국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합당함에 의지해야 한다고 결론을 짓습니다.
아, 결국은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예비 선교사를 위하여는요, 이 선교라는 길이 단순히 어떤 지리적인 이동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영적으로, 관계적으로, 또 지성적으로, 실천적인 차원에서 얼마나 깊은 자기 성찰과 준비를 요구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떠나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할 내면 성찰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소책자는 주로 선교지로 떠나기 전에 준비와 자격 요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준비 단계죠.
그렇다면 실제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끊임없이 배우고 또 적응해 나가야 하는 그 과정 속에서의 성장은 이 준비 단계에서 강조된 자기평가와는 또 어떻게 다를 수 있을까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